네, P&I 2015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사진 전문 기자재를 전문으로 하는 썬포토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김민국 차장님 먼저 카메라 보시고 썬포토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썬포토의 김민국 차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번 P&I 2015에서는 저희 썬포토에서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브랜드, 예를 들어서 탐론이라는 DSLR 카메라용 렌즈나 아니면은 겐코라는 카메라 기자재에 많이 사용되는 필터, 동캐나 탐락과 같은 카메라 가방과 같은 다양한 사진 기자재들을 전문으로 수입하고 있는 업체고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기자재 종류가 정말 다양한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이번 전시회는 어떤 제품 주력으로 하고 계신가요?
네, 오늘 저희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탐론의 2015년 최신 발매 제품인 탐론 15-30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탐론에서 개발한 초광각 줌 렌즈고요. 네, 굉장히 크죠. 그리고 앞부분이 이렇게 구슬 형태로 돌출이 되어 있는데 좁은 공간에서도 극도로 넓은 화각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초광각 줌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반적인 초광각 줌 렌즈들은 광각 렌즈란 목적에만 충실했었는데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손떨림 보정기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조도 환경에서도 손떨림 보정기구를 이용해서 보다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옆에 이 작은 카메라도 있어요.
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프로에서 사랑이가 들고 나와가지고 많이 알려졌기도 했었는데요.
네. 아.
네, 일명 사랑이 카메라라고 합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로 세로 높이가 약 3cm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제품인데요.
<laughs> 네.
사용 방법도 굉장히 단순해서요. 한 번 누르면 사진, 두 번 누르면 영상이 촬영되는 그런 심플한 형태의 제품이고요. 별도의 외장 케이스가 없다 하더라도 간단한 비를 맞는다거나 아니면은 수영장에서 아이들이 갖고 노는 정도, 물에 들어가는 건 물론 좀 어렵겠지만 가벼운 방수 기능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갖고 논다거나 아니면은 부모님들이 아이를 가볍게 찍어주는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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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작아서 조금 이런 일상생활할 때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생긴 건 낚싯대처럼 생겼는데 실제로는 이제 지미집이라고 많이 아실 거예요.
네. 네.
방송국에서 좁은 곳에서 이제 앵글을 높인다거나 낮춘다거나 하는 건데 액션 카메라는 그런 용도에 쓰기에 지미집이란 물건이 너무 크죠.
네, 네.
그래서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는 그 monopod에다 연결을 해서 이 부분에 손잡이를 돌려주면은 가볍게 촬영 앵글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아.
그래서 높이면서 위에서 아래를 향한다거나 이렇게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로우 앵글을 찍으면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제품인데요.
네. 아. 네.
지금 액션 카메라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다 보니까요. 지금 조비라는 저희 제품 중에 고릴라 포드라는 삼각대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가 이제 문어다리처럼 돼서 이렇게 자유롭게 휘어지는 그런 삼각대가 있는데 그 제품으로 유명한 조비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이거 조금 핸들 지미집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휴대하기도 좋고 또 야외 촬영 나갔을 때 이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아, 굉장히 다양한 지금 신제품이 발표가 됐는데요.
네.
향후 계획도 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저희 브랜드가 지금 한 20여 개 가까이 되는 굉장히 많은 브랜드를 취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공간에는 모든 제품을 갖고 나와서 보여드리기엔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laughs>
관심을 갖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썬포토와 탐론 부스에 방문해 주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이외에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방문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실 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카메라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